네, 안녕하세요. 똑손TV 똑손입니다. 자, 제가 오늘 진례에 위치한 영농조합법인 향촌에 왔습니다. 자, 이곳은 우리나라 국산 콩으로 두부를 만드는 곳입니다. 지금 여기 공장 안인데요. 자, 여기서 지금 두부 만들기가 한창입니다. 자, 지금 두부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제조 과정 제가 낱낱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영농조합법인이라고 여기 이름은 향촌입니다. 향촌. 자, 지금 공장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기 대표님 계시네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대표님. 오늘 우리 두부 과정 찍으니까 오늘 과정 잘 한번 설명해 주세요. 자, 이제 두부 만드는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순서대로 보여드릴 테니 여러분들 잘 보세요. 먼저 검정콩 서리태를 넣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콩이 갈리겠죠? 갈린 콩들이 주르르 콩물처럼 흘러내립니다. 아, 검정콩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영양가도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건 원심 분리기라는 건데요. 이제 콩비지와 콩껍질을 이제 분리시키는 거랍니다. 그리고 그걸 바로 끓이는 작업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김이 술술 나오죠. 그리고 100도씨까지 맞춰서 한 5분 정도 이제 두부를 끓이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부를 끓이니까 이제 김이 많이 나오고 이때 벌써 두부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끓인 걸 이렇게 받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체를 받쳐서 또다시 불순물을 걸러내는 과정을 한 번 더 거치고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두부판에 이렇게 또 그 모양을 만들어야 되니까 두부판을 정리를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면포를 깔고 그 위에 우리가 이제 TV에서 많이 봤었던 이제 두부 이걸 이제 이 받은 물 있죠. 이걸 이제 저기다가 옮기게 됩니다. 그때 이거 천연 간수라고 하거든요. 그 천연 간수는 비법은 안 알려주셨어요. 그 천연 간수를 넣어야 이렇게 두부가 응고가 되기 시작한답니다. 이러면 보이죠? 순두부 같죠, 순두부. 이렇게 순두부가 또 주문이 들어오면 이대로 순두부로도 이렇게 또 많이 판매를 하고 계신다 그러네요. 지금 저희들이 봤을 때는 순두부 같은 모양인데 이걸 바로 이렇게 두부판에다가 넣고 면포로 또 잘 덮어서 이제 또 물을 짜나 보더라고요. 이렇게 물기를 이렇게 쭉 짜고 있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시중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단단한 두부가 되었습니다. 네, 향촌 두부는 국산콩 100%로 만든답니다. 이렇게 순두부도 있고 판두부도 있고 흰콩, 검정콩 여러 가지 있다거든요. 건강에 좋은 향촌 두부 많이 드시고 다들 건강하세요. 이상 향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